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우리 전산회계 1급 121회 AI를 활용한 출제 예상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같이 AI를 통해서 우리 어떤 문제가 출제될지 예상을 해보는 그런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먼저 우리가 예측을 하기 전에 그럼 120회에 어떤 문제가 출제되어 있는지 한번 먼저 확인을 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전산회계 1급 120회 이론 문제를 보시면요. 회계 원리는 회계상 거래를 물어보는 문제. 자, 그 다음 2번은 재무제표에 대한 문제, 3번은 기말재고자산 포함 여부를 물어보는 계산형 문제가 출제됐고요. 그 다음에 단기 매매 증권과 관련된 문제, 유형자산 취득원가, 자본잉여금, 그 매출원가 계산하는 문제, 뭐 티박스 그려서 푸는 문제 있죠. 상품 티박스 그려서. 그리고 대손충당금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계산 문제가 회계 원리에서는 두 문제가 출제됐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원가회계. 자, 원가회계는 단기 제품 제조 원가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단계 배부법에 대한 계산형 문제가 출제됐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계산형 문제가 전체적으로 4문제가 출제됐으니까 보통 계산 문제가 3문제 정도 출제되는데 좀 한 문제 정도 더 출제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최근 트렌드가 조금 더 계산형 문제를 조금 더 많이 출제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원가의 개념, 개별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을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자, 부가가치세에서는 과세표준, 그리고 부가가치세 면세 규정, 마지막으로 세금계산서 필요적 기재사항과 관련된 문제를 물어봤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에 이제 120회 실무시험에 기출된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요. 기초정보관리에서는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및 적유 등록, 거래처별 초기 이월이 출제가 됐네요. 보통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 문제가 매번 출제가 되는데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다는 점이 좀 특징이고요. 그리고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으면 보다 더 쉽게 출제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일반 전표 입력에서 외상매입금 상한, 대손회계 처리, 가지급금 정산, 현물 출자, 외상매입금 어음 대체되는 경우, 이자 수익인데 원천징수 관련된 문제가 출제됐고요. 자, 우리가 전부 다 대비했던 그리고 예상했던 문제가 출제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보시면 먼저 건별 매출, 과세 매입, 그 다음에 과세 매출. 근데 이 과세 매출은 유형자산 처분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됐다. 그래서 이 부분도 뭐 많이 강조를 해드렸고요. 우리가 실무 강의 진행할 때도 이런 문제는 유형자산 처분 손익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전표 입력을 하셔라 라고 강조를 드렸던 바가 있죠. 과세 매입이 출제됐는데 이 문제는 자동차가 나왔는데 경차이기 때문에 불공제가 아니라 공제로 해야 된다는 게 주요 포인트가 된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불공제, 토지 관련된 불공제 문제가 출제됐고요. 과세 매출이 출제됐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제 오류 수정을 보도록 할게요. 오류 수정은 일반 전표 입력 계정 과목 오류가 두 문제 출제됐죠. 다시 말해서 이 문제들은 계정 과목을 수정해주는 문제로 1번과 2번이 출제됐으니까 비교적 쉽게 출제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결산자료 입력은 소모품에 대한 정리, 부가가치세 정리, 무형자산 상각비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모두 우리가 대비하는 주요 내용이 출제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장부조회에서는 자, 월계표를 조회하는 문제가 출제됐죠. 월의 증감 같은 걸 물어봤을 때 가장 요긴한 장부라고 볼 수 있겠죠. 총계정 원장, 어느 월에 가장 어떤 월이 가장 크냐 이런 거 물어보거나 가장 적은 월, 가장 작은 월을 물어봤을 때 총계정 원장 검색이 유용했죠. 그리고 부가가치세 신고서 관련돼서 장부조회 문제가 출제됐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AI, 챗GPT에다가 회계 원리, 자, 우리 8문제 나오죠. 99회부터 120회 문제 데이터 분석을 했고요. 데이터 분석한 결과 재무제표, 그다음 재고자산, 단기 매매 증권, 자본의 구분, 감가상각, 계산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요. 수익인식 시점, 무형자산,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리고 매출원가, 자, 주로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역시 계산 문제가 주로 나오고요. 대손에 대해 나온다고 했고요. 계산 문제가 비중이 높은 항목을 기말 재고자산 계산, 선입선출법, 총평균법 등이 있죠. 감가상각 계산, 정액법, 정률법 등이 있겠죠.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계산, 유형자산 취득원가, 유가증권 평가와 처분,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 수익인식에 대한 판단을 물어보고 있고요. 최근 출제 경우는 자산 관련 회계 처리가 증가된다. 자본 항목, 수익인식, 매출원가 관련된 문제들이 또 재무제표 관련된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한 거죠. 회차별 난이도로 본다면 일단 100회에서 120회, 최근은 계산 문제와 이론 문제가 좀 균형 있게 출제됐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효율적 학습 전략은 자주 출제된 항목에 집중 복습이 필요하다. 그 계산 문제 훈련이 필요하다. 출제 유형, 흐름을 파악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원가회계 99회부터 120회 챗GPT를 활용해서 마찬가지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한 결과 제조원가 명세서 문제, 종합원가 계산, 평균법과 선입선출법, 계산 문제 중심으로요. 개별원가 계산, 이론 그리고 비교 문제, 계산 문제가 주로 나오고요. 보조부 원가 계산, 단계 배분법 포함해서 출제되고 있고요. 원가의 개념 및 분류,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 뭐 변동비, 고정비 이 얘기죠. 정상원가 계산, 계산 문제 비중이 크고요. 가공원가 계산, 공손, 공손수량, 자, 그 다음에 매몰원가에 대한 이론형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고 말하네요. 계산 문제 중심 주제는 종합원가 계산, 자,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는 거, 그리고 제조원가, 직접 재료비, 노무비, 제조간접비 포함해서 계산하는 문제. 정상원가 계산 많이 나오죠. 예정 배부율과 실제 원가를 비교해서 보는 문제. 가공원가, 공손수량 등 그런 문제가 출제된다. 이론형 비중이 높은 경우는 원가의 개념 및 분류, 원가 행태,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의 비교, 보조부분 원가 배분 방법의 특징들을 주로 물어보고 있다는 거죠. 최근 트렌드로 본다면 계산 문제를 강화했다. 이론 계산 복합형 문제가 증가한다. 보조부분 원가 배분 문제에 반복 출제된다. 원가의 분류 및 행태에 대해서 자주 출제된다고 얘기했고요. 자, 학습 전략 제안은 반복 출제 항목을 우선 정리한다. 계산 문제 실전 훈련을 한다. 그리고 이런 문제 대비 개념 정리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챗GPT가 예측하고 있고요. 상당히 정확하고 그다음 합리적인 예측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부가가치세 99회부터 120회 데이터 분석한 결과예요. 자, 보시면 세금 계산서, 자, 그다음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부가가치세 면세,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 납세 의무자, 주사업장 총괄 납부 제도, 영세율, 사업자 등록 등등이 지금 자주 출제되는 항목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특히 과세표준 관련돼서는 계산 문제도 잘 대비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매입세 공제, 그리고 부가가치세 특징 및 개념과 관련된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고 그 빈도를 지금 현재 표시하고 있는 거죠. 최근 6회차 출제 추세는 120회는 과세표준 면세 세금계산서, 119회는 총괄 납부 과세 대상 매입세 공제, 118회는 전자세금계산서 재화의 공급 영세율, 117회는 면세 공급시기 부가가치세 총칙, 116회는 납세 의무자 사업장 전자세금계산서, 115회는 납세 의무자 매입세 공제 등이 출제되고 있다고 말한 거죠. 특징 요약은 세금계산서 관련 문제는 모든 회차에 출제되고 있고요. 과세표준 공급시기, 면세 항목이 반복적 출제된다.
전자세금 계산서, 총괄 납부, 매입세 공제 등이 출제된다라고 했고요. 마지막 학습 전략 제안은 필수 개념 반복 학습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부가가치세 구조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실무 연계 논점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챗GPT가 예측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론 우리가 회계 원리, 그 다음에 원가 관리, 원가 회계, 그리고 마지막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그러면 실무에 대해서도 한번 마찬가지로 챗GPT가 데이터 분석한 내용들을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는 기초정보관리 99회부터 120회 데이터 분석했고요. 자, 자주 출제되는 항목은 계정과목 적요 등록, 거래처 등록, 거래처별 초기 이월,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 이 부분이 대부분 나오죠. 그런데 회사 등록도 아주 드물지만 가끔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 6회차 출제 항목 보면 120회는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적요 등록, 거래처별 초기 이월, 119회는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적요 등록, 정기분 재무제표 수정. 자, 117회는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거래처별 초기 이월, 정기 재무제표 수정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약하면 특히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그리고 전기 재무제표 수정 문제는 기본 세트처럼 매우 자주 출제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학습 전략 제안은 자주 출제되는 항목을 중심적으로 반복한다. 재무제표 수정 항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마지막 문제 패턴 파악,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 특히 이 기초정보관리와 관련돼서 특히 정기분 재무제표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입력하고 그리고 입력된 내역의 상호 연관관계를 잘 찾아가야 되니까 그런 연습을 최대한 최신 기출문제를 보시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실전에 이제 실제 시험이 나오면은 그 연습된 그 여러분들의 그 실력을 가지고 바로 문제를 적용할 수 있게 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그 중간에서 만약에 연결되는 과정에서 꼬이게 되면은 실제 시험 장소에서는 그걸 풀어내기가 상당히 어려우니까 그런 부분을 상당히 주의를 해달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에 일반 전표 입력 99회부터 120회 데이터 분석했고요. 자, 외상매출금 회수, 외상매입금 지급가 상한, 확정기여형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납부, 급여지급 원천징수, 어음의 할인 매각거래, 계약금 수령 지급, 단기매매 증권의 취득과 처분, 대손 및 대손 회수, 신주 발행 유상증자, 비용의 구분, 이런 문제들이 자, 빈도 나와 있죠. 출제 빈도. 이런 난도로 출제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최신 기출된 문제들이 120회부터 115회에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요약해 드리고 있고요. 분석 요약을 할게요. 최근 회차에서는 금융거래, 어음, 퇴직연금, 대손, 급여, 배당 관련 회계 처리가 꾸준히 출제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산부채 자본 변화와 관련된 복합적인 회계 처리도 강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일반 전표 입력의 경우가 가장 어떻게 본다면 전산회계 1급 시험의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거래들에 대해 우리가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만약 학습 전략 제안을 드리면 실제 전표 입력을 반복적 연습, 실무 기반 회계 처리 분개를 암기하고요. 그리고 원천징수 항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GPT가 예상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예측한 내용들이 아주 바람직하게 잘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전산회계 1급 기본서에 있는 예제들, 그리고 또한 마지막에 기출문제들 이런 것들 많이 풀어서 일반 전표 입력을 잘 할 수 있게 하시면 되고요. 전산회계 1급의 합격 관건은 이 일반 전표 입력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냐, 다시 말해 분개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냐가 관건이니까요. 여러분 기초회계 있으신 분들은 기초회계 그 부록에 있는 우리가 분개 500제도 같이 병행해서 풀어보시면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이번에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입력 마찬가지 99회부터 120회 기출문제 데이터 분석을 의뢰했고요. 과세 매입, 과세 매출, 그 다음에 카드 과세 매입, 불공제 항목, 토지 그리고 업무 무관 자동차 등등이 출제된다. 현금 영수증 과세 매입, 과세 매출, 그 다음에 영세 매출 매입, 면세 매입 매출, 수출 수입, 건별 매출, 과세 매출, 유형자산 처분 등이 출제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의 경우에는 유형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유형을 대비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보다는 좀 쉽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좀 입력하는 그런 방식에 대한 실무, 스킬 연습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최근 6회차에 나온 내용들이 있고요. 특징은 실무 중심의 과세, 면세, 불공제 처리가 많이 나왔고 현금 영수증, 카드 결제, 수출입 거래가 정기적으로 출제된다. 유형자산 처분 거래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불공제 항목에 대해서 우리가 유형을 정리를 잘해야 되겠죠. 자, 학습 전략 제한. 불공제 항목은 토지의 자본적 지출, 사업무관, 자동차 관련돼서 개별소비세법에 의한 자동차 꽤 많은 회차의 다수에 걸쳐 매번 출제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학습 전략 제한은 반복 유형 중심 정리, 불공제 항목에 대한 예외 암기, 실제 전표화면 기반 입력 연습, 카드 결제, 현금 영수증 처리 방법 숙지. 그러니까 3번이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전표 입력에 대한 많은 실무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전표 입력의 경우에는 내용을 정리하는 건 당연한 거고 또한 입력도 정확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개 같은 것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입력 중심으로 잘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매일매일 전표 입력은 대부분 그 유형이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반복적으로 학습한다면 분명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오류 수정 마찬가지 99회부터 120회 기출 데이터를 분석했고요. 자, 유형 문제, 일반 전표 입력 계정 과목 오류, 메인 매출 전표 입력 과세 유형 변경, 전표 유형 자체 변경, 일반 전표를 메인 매출 전표 입력으로 바꾼다든지, 그 다음에 분개 전반적 오류, 이런 문제들이 주로 출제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신 회차 출제 경향을 좀 나타내고 있고요. 최근 트렌드로 본다면 단순 계정 과목 오류 입력보단 입력 유형 자체와 과세 유형 구분 같은 것들을 잘 물어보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학습 전략은 전표 유형의 정확한 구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일반 전표 입력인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인지 이걸 잘 구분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반 전표 입력은 부가세가 없는 거래, 마찬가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은 부가가치세가 있는 거래, 그걸 잘 구분해야 되고요. 과세 유형별로 특징을 잘 정리하고요. 전표 수정 실습 연습이 좀 필요해요. 오류 발생 사례 유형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특히 우리가 두 가지죠. 크게 일반 전표 입력 삭제 후 메인 매치 전표 입력, 혹은 메인 매치 전표 입력 삭제 후 일반 전표 입력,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잘 풀 수 있게 대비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물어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잘 대비한다면 오류 수정 역시 어렵지 않은 그런 유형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결산자료 입력 99회부터 120회에 걸쳐서 데이터 분석을 했어요. 자, 데이터 분석한 결과 선급비용, 미수수익, 외화 환산, 단기 매매증권 평가, 현금 과부족, 그리고 부가가치세 정리, 그 다음에 법인세, 소모품 정리, 대손상각, 유동성 대체, 퇴직급여, 매출 원가 계산 문제, 그러니까 매출 원가, 뭐 감모손실 포함해서 나오는 문제 등이 출제가 자주 되고 있다라고 GPT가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서 말한 모든 유형들에 대해 여러분들 충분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최근 출제 흐름을 요약하고 있죠. 마찬가지 우리가 여기 결산자료 입력의 경우에도 유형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대부분의 유형을 정확하게 풀 수 있게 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반드시 이제 암기할 항목들이 정리되어 있죠. 학습 전략, 미수수익, 선급비용, 외화 환산, 단기 매매증권 평가, 부가세 정리를 정확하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추가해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 결산자료 입력에서는 특히 자동결산 있죠. 자동결산을 입력한 다음에 전표 추가 버튼을 반드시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전표 추가 버튼을 잘 안 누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뭐 실수가 없도록, 혹은 결산자료 입력 창 있죠. 자동결산 창 입력할 때 어디 칸에 정확하게 입력되는지 그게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마찬가지 프로그램과 같이 실습을 병행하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장부조회 관련돼서 99회부터 120회 데이터 분석을 의뢰했고요. 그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부가가치세 신고서 거의 매번 나오고 총계정 원장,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합계표, 거래처 원장 월계표, 메인 매출장, 합계잔액 시산표 등등이 나온다. 최근 경향은 부가가치세 신고서는 거의 매번 나온다. 총계정 원장, 거래처 원장, 세금계 합계표도 높은 빈도로 출제를 한다. 월계표, 메인 매출장, 재무상태표도 간헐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주 출제되는 항목을 다시 보면 부가가치세 신고서, 총계정 원장, 세금계산서 합계표, 거래처 원장, 월계표, 메인 매출장, 재무상태표 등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그리고 장부조회의 경우에는 반드시 어디 한 장부에서만 찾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많이 찾아보는 게 중요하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학습 전략은 전표 입력, 출력 메뉴 경로 숙지, 그리고 조회창의 항목별 정렬, 잔액 세액, 공급가액 구분 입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무 기반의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죠. 특히 장부 조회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해요. 특히 우리가 프로그램에 있는 내용, 예제나 아니면 기출문제 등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그 금액과 그리고 그 장부가 어떤 장부이고 그리고 어떤 금액을 보고서 내가 찾아야 되는지, 장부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니까 그런 부분을 계속 반복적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약간의 시행착오도 일어날 수 있지만은 그런 시행착오를 많이 하고 연습을 하면은 어렵지 않은 그런 유형으로 구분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GPT가 예상한 내용이고요. 제가 최종적으로 간략하게 121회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에듀윌.